안녕하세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최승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왔는데요. 세금이 이곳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고 인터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일제에 나라를 뺏긴 것 같나요?
음, 여기 전시된 거를 보고 생각해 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근대화, 그러니까 나라를 개방을 해서 서양의 어, 문물을 받아들인 시기가 너무 늦어짐에 따라서 일본과 격차가 생겨서 그래서 지배를 당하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어, 다 우리나라가 못한 부분도 있고 다른 나라가 잘한 부분이 있다면 그 다른 나라의 잘한 부분을 받아들여서 우리나라를 발전시키는데 쓸 수 있는 그런 유연한 생각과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시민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최승훈 기자입니다. 역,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관람한 소감은 어떠셨나요?
아, 전시가 되게 잘 돼 있고 볼거리가 많아서 아이와 같이 왔는데 재미있고 어, 유익하게 아주 잘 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세금이 잘 쓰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이 정도의 전시라면 저희 세금을 낸 것이 크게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어, 화장실도 깨끗하게 운영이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전시도 다양하게 많아서 어, 공부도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입장료도 가리지 않고 무료로 관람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세금 낸 게 아깝지 않고 굉장히 유익하게 쓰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이 인터뷰해 주셨던 것처럼 세금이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